지금 국민의힘이 탄핵과 계엄에 대한 당론이 어떻게 됩니까?
어, 탄핵 반대가 여전히 당, 당론이죠.
탄핵 반대가 당론이라고요?
당론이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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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네.
하지만 사월 사일 당론은 사월 사일 계엄은 잘못됐고 탄핵에 승복한다가 당론 아닙니까?
음. 어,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어, 다시 한번 좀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요. 어, 지금 계엄은 잘못됐고 탄핵에 승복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게 탄핵의 강을 건널 수 있는 것이냐.
론으로 정해졌음에도
예.
우리들이 예,
불구하고 탄핵 찬성을 했다는 건 당론을 어긴 거죠.
예, 예.
당론을 어기면 뭐죠? 당헌 위반이죠.
아하.
당헌 위반이잖아요. 자, 그럼 여기에 물론 수많은 의원이 있겠지만 당헌 위
개인적으로는
징계를 받아야 된다?
징계에 대한 심사는 이루어져야 된다.
징계에 대한 심사는 이루어져야 된다고요?
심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어떠한 주동 세력이 있다면 그 주동 세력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했는데 제 발언을 일부만 잘랐더라고요.
예. 음.
저는 헌법의 판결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예.
이것을 부분이 있다는 여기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아, 그래요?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 장동혁 대표가 어, 만약에 허가가 되면 같이 가자 이런 말을 했어요?
네. 같이 가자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거 허가가 나왔냐 안 나왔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기도 했고, 그리고 이게 지금 불허가 되었을 때 왜 불허가 되었는지도 저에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음. 예. 그래요.
그리고 또 본인이 불허의 사유들을 좀 확인해 보려고도 하셨고,
음.
구속 수사를 하는 두 가지 이유가
그래서 제가 저한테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도피의 우려가 있는 것이고 하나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것이다.
네.
나 그러면 지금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가 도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국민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그럼 나머지 한 가지 이유는 증거인멸의 우려인데, 이 긴 시간 동안 특검이나 검사들이 수사를 하면서 인멸될 증거가 아직도 있다고 판단된다면, 아직도 증거 확보가 안 됐다면 이건 특검이 무능한 것이고, 네, 증거, 증거 인멸할 증거가 없다라고 하는데도 구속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면 이거는 정치 보복인 것이다.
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수많은 선진국들에서도
민수형, 앵커 좀 그만 째려봐. 좀만 더 하면 까겠네.
안녕히.